안녕하세요. 나긋한 인생입니다. 시간과 경제적으로 여유로운 인생을 여러분들과 함께 만들어가기 위하여 이 영상을 만듭니다. 이티에프에만 투자해서 언제 자산을 많이 모을 수 있나요? 라는 질문을 하신 분이 있으셨습니다. 이에 대한 대답을 어떻게 할까 고민한 끝에 저의 금년 수익률을 예를 들어 설명해 보기로 했습니다. 저는 개인적인 투자 종목 또는 개인적인 수익금을 공개하여 여러분들의 투자 성향에 혼돈을 주지 않는 게 원칙이지만 금년 수익률만을 공개하며 함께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제가 다른 영상들에서 늘 반복했듯이 각자의 투자 성향, 스타일이 가장 우선이지만 저의 경우는 ETF 투자로 마음이 편했기 때문에 꾸준히 분할 매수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 물론 저의 경우는 오래전부터 다양하게 투자하고 있었으나 최근 몇 년 전부터 ETF 투자로 전환하고 있는 과정입니다. 저의 금년 투자 결과를 다음 도표와 같이 요약했습니다. 아이에스에이 아이알피 연금저축 계좌에서 넷에서 다섯 개 종목의 국내 상장 해외 이티에프에만 투자한 결과 이천이십삼 년에 약 삼십 퍼센트 수익률을 기록했지만 일반 계좌에서는 국내 대기업 전자, 중공업, 카땡땡, 네땡땡에 투자하였습니다. 그 결과 이천이십삼 년에는 약 일 퍼센트의 수익률만을 기록했습니다. 이 기록에서 수익률이 삼십 퍼센트와 일 퍼센트도 비교가 되지만 ETF 투자한 계좌들을 보면서 마음이 편하여 꾸준히 분할 매수할 수 있었는데, 한편 국내 단일 종목에 투자하고 있는 일반 계좌에서는 언제 팔아야 하나 하고 불안과 걱정을 늘 하였고, 떨어지면 분할 매수도 중지하였고 꾸준함과 평정심을 유지할 수 없었습니다. 이러한 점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이천이십사 년에는 단일 종목을 모두 이티에프로 전환해야 할 이유에 대하여 확신을 갖게 되었습니다. 약 일 년간의 수익률 그래프를 보면 국내 상장 해외 ETF 투자도 변동은 있었습니다. 하지만 꾸준히 상승하는 그래프입니다. 국내 단일 종목 투자의 그래프를 보면 변동이 무척 심하죠? 물론 이천이십삼 년만을 적용하여 그래프이며 국내 단일 종목을 제가 잘못 선택한 이유도 있을 수 있지만 십 년 넘도록 오랜 기간 동안 투자한 저의 경험을 되짚어 보아도 늘 이러한 변동이 있었습니다.
제가 이티에프들에 투자한 수익률과 S&P500 지수를 비교한 그래프를 보면 거의 비슷한 그래프를 가지고 있죠. 제가 투자한 다섯 개의 ETF 평균치가 S&P500 지수보다 더 수익률이 높은 이유는 단지 운이 좋았을 뿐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제가 국내 단일 종목에 투자한 수익률과 코스피 지수와 비교한 그래프를 보면 코스피 지수도 만만치 않게 변동이 심하죠. 이 경우는 단지 운이 나빴을까요? 여기서 우리가 꼭 짚고 넘어가야 할 점은 이러한 변동 속에서 누가 마음 편하게 꾸준히 투자할 수 있을까입니다. 이번에는 나스닥 지수와 비교한 그래프를 볼까요? 이천이십삼 년에는 S&P500 지수는 십구 퍼센트 상승했지만 나스닥 지수는 삼십육 퍼센트나 상승했습니다. 이 그래프를 보면 제가 다섯 가지의 이티에프에 투자하지 말고 나스닥 백 이티에프에 모두 투자했다면 삼십 퍼센트 수익률이 아니라 삼십육 퍼센트 수익률을 기록할 수 있었겠죠. 하지만 좌측의 S&P500 지수의 변동폭보다 나스닥 지수의 변동폭이 더 컸고 금년 투자 중간중간 중간에 나스닥의 지수가 제 투자 수익률보다 더 떨어질 때도 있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분산 투자 효과를 가진 이티에프들마저도 분산 투자하며 좀 더 안정을 추구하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 누구에게나 좋은 금융상품은 없고 다만 나에게 가장 잘 맞는 금융상품을 찾아야 할 뿐이라고 합니다. 즉, 각자의 투자 성향 파악이 최우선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